해요.
음, 예술로 마음을 두드리다 나의 이야기.
부시지
종로구 치매센터와 환기미술관이 함께하는 전시회입니다. 환기미술관을 둘러보며 주변 풍경을 보았고 전시 작품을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 크게 해요.
캔버스 위에 다양한 오브제를 붙여 작품을 표현해봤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꽃을 통해 나의 얼굴을 상상하며 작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꽃으로 피어난 나의 이야기. 유년 시절의 추억을 떠돌이며 떠올리며 도화지에 그려보았습니다. 나의 유년 시절 추억. 나의 삶 속의 다양한 역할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모빌로 표현해보았습니다. 나의 삶 속 다양한 역할. 삶 속에서 중요한 가치관 세 가지에 대해 생각해보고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하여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나의 삶의 중심이 되는 가치관. 미리 사진을 가지고 와서 소중한 순간 사람들을 생각하며 캔버스에 작품을 표현해봤습니다. 소중한 순간, 소중한 사람. 플루이드 기법을 이용하여 작품을 완성 후 소중하게 생각되는 물건을 붙여보았습니다. 나의 소중한 물건.
하고 싶은 이야기, 나에게 보여주고 싶은 선물을 상자에 담아 표현해 보았습니다. 나에게 주는 선물. 인생은 값지고 소중한 것이다. 열심히 생각하며 살자. 스크래처 기법으로 삶이 무지개처럼 다양하다는 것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나의 삶, 무지개. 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작가로서 책의 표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김명숙 작가님 그림을 통해 내 속 안에 있는 한 번도 꺼내보지 않은 것을 꺼내볼 수 있어 너무 좋았다. 미술관에 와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보고 간 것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공부를 한 것과 김환기 화가의 일대기를 듣게 되어 너무 좋았다. 김성회 작가 어렸을 때 미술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미술을 접하고 보니 내가 그동안 갇혀 살았던 것 같아요. 다른 세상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손유희 작가 그림을 그리고 복잡한 것을 싫어하고 미술관까지 오가는 것도 힘들 것 같았어요. 사람들을 대하는 것도 그렇고 제 성격에 맞지 않는 활동을 하는 점이 힘들 것 같았는데 선생님께서 열심히 다양하게 가르쳐 주셔서 너무 재밌고 쉽고 즐거웠습니다.
박희경 작가 여러 사람들과 선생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옆에서 도와주셔서 이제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고 못하는 것에 대한 부담을 가지지 않게 되었어요. 이희순 작가 모르니까 다른 사람들은 미술을 했던 사람들 같아요. 보니까 잘 하더라고요. 처음 미술을 이렇게 하니까 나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열심히 따라하고 배우니까 지금은 미술에 대해서 눈이 점점 떠지고 파란색도 보이고 노란색도 보이고 다 보이네요. 김순애 작가 미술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느끼는 심정은 좋아요. 색감을 표현해 본다는 것이 좋았고 오랜만에 다시 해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황분란 작가 선생님들도 여러 분 오셔서 세심한 관심으로 도와주셔서 생각보다 더 즐겁고 감사했어요. 몰랐던 미술의 여러 장르를 배워가게 되어 감사합니다. 신인근 작가 선생님들께 전하고 싶은 한마디. 우리들한테 너무 친절하게 예쁘게 잘 해주어서 감사해요. 선생님들 모두. 김경희 학예사 프로그램을 마치며 앞으로도 다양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르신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많은 문화예술 프로그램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김예진 학예사 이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들의 삶의 지혜, 자세와 태도, 젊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다양한 긍정적인 삶의 경험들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다양한 미술관들에서 적극적으로 펼쳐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